안녕하세요. AWS 최철우입니다. 이번 짧은 데모 시간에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쉽고 빠르게 SSR 기반의 Next.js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Next.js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Create Next App을 생성하는데 이름을 Next.js 데모로 지정을 했습니다. 생성을 했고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얘를 이제 브이에스 Code에 먼저 올릴게요. 이렇게 브이에스 Code로 올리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앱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Pages에서 index 닷 제이에스, 여기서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우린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client side rendering 되는 형태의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는 외부 에이피아이를 호출해서 그 값을 가져다가 화면에 뿌려주는 그런 페이지를 만들어 볼 겁니다. 제가 이 quotes를 반환하는 외부 어플리케이션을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여기로 호출하면은 네, 값이 반환이 되고요. 한번 볼까요? 여기로 호출하면은 이렇게 어떤 격언이 호출할 때마다 각각 다른 격언이 이렇게 반환이 되게 됩니다. 얘를 가져다가 네, 이렇게 setQuotes에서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죠. 참고로 저는 Code Assist로 에이더블유에스의 CodeWhispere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 메시지를 한번 로그를 한번 남겨볼게요. 이렇게 이제 useEffect 함수를 완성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화면 코드를 작성을 해야죠. 제가 화면에 대한 거는 미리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를 호출해서 이 값을 그 quote에 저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 값이 있으면은 이 quote 메시지 출력을 하게 되고요. 없으면 이렇게 로딩을 출력하게 돼요. 여기는 이 페이지는 client side에서 렌더링된 페이지라고 이렇게 씨에스알이라고 이름을 붙여놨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실행하면은 네, CSR 이렇게 메시지가 잘 나오죠. 호출할 때마다 이렇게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제 우리는 똑같이 동작을 하지만 server side에서 렌더링 되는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다가 에스에스알 점 제이에스 파일을 만들고요. 앞에 있는 코드를 그대로 어, 붙여놔 볼게요. 이렇게 그대로 붙여놨고요. 이제 우린 얘를 server side에서 렌더링 되게 그렇게 만들어야죠. 네, server side에서 렌더링 되게 하려면은 이렇게 server side props를 정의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 유알엘을 가지고 오고요. 네, 이렇게 가지고 오고 그리고 여기서도 로그를 하나만 남겨볼게요. 콘솔에 이렇게 server side rendered page라고 해주고요. 여기 메시지를 이렇게 찍어 볼게요. 얘는 server side로 렌더링 되니까 당연히 서버 측에 남는 그런 로그겠죠. 이렇게 정의를 했고 그러면 여기서 quote를 받아야 되고 이 코드는 이제 필요 없죠. 그리고 얘를 이제 실행을 하면은 이제 동작을 할 겁니다. 브라우저로 돌아가 볼게요. 로딩을 하고 네, server side render page에서 보기 하면 네, 이렇게. 아, 네, 제가 이 타이틀을 변경을 안 했네요. 여기서 네, 얘는 server side rendering 되는 페이지니까 이렇게 에스에스알로 바꿀게요. 그리고 네, client side에서 보기 사이드에서 보기는 네, root를 지정하도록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죠? 이걸 클릭하면은 이렇게 CSR 형태로 렌더링 되는 페이지, 페이지고요. 얘는 server side에서 렌더링 되는 페이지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우리는 얘를 배포할 건데요. 배포하기 전에 우리는 이 코드를 GitHub repository에 올릴 거고요. 우리는 AWS에서 그 GitHub repository를 바라봐서 자동으로 씨아이씨디 되도록 해서 자동 배포되도록 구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쳐서 저 두 개 페이지를 add를 할게요. 네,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얘를 이제 commit을 하겠습니다. commit하고 push까지 할게요. 제가 저장소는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면은 얘는 이제 원격 저장소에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갔죠. 네, 이렇게 작성한 코드가 이렇게 잘 올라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얘를 Amplify를 이용해서 배포를 해볼게요. 이렇게 Amplify 콘솔로 이동을 하고요. 여기서 New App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host web application이 있습니다. 우리는 웹 애플리케이션을 Hosting 할 거기 때문에 이걸 클릭을 하고 우리 소스 코드는 GitHub에 있죠. GitHub 클릭을 하고요. 여기서 앞에서 업로드한 그 GitHub repository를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우리가 build할 branch는 main branch죠. Main branch 그대로 우리는 build를 할 거예요. App name NextJS demo app으로 그렇게 지정을 하고요. Build는 기본 설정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build 관련된 내용들은 우리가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네, 기본 설정으로 해서 네, 이제 마지막 내용들을 확인하고요. 네, 저기 올라가 있는 소스 코드에 올라가 있는 어플리케이션 framework가 Next.js 에스에스알이라고 이제 인지를 했네요. 이런 에스에스알에 맞게 이제 얘가 배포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Save and Deploy 하면 이제 네, 배포 작업들이 시작이 되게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배포가 시작이 됐는데요. 우린 여기서 잠시 이 배포 관련된 작업을 잠깐 cancel을 하고요. 우리는 지금 Next.js 십사 버전을 사용해 갖고요. 이 build하는 그 build 환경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우린 build 세팅 들어가서요. Build 이미지를 바꿔주는데 custom한 그런 build 이미지를 지정을 할 수도 있고요. 우리는 네, 아마존 리눅스 이천이십삼을 지정을 해서 이 환경에서 build 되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설정을 해줬고 다시 우리 앱으로 들어오고 우리 현재 main branch, main branch에 대한 환경이죠. 일로 와서 다시 배포 작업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배포 작업이 시작이 됐고요. 먼저 build하기 위한 환경을 provisioning 먼저 하게 됩니다. 이때 이런 provisioning, build, 뭐 test, deploy 관련된 로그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화면에 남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 통해서 현재 진행 사항들을 확인하고 또 build 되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문제들을 디버깅할 수 있는 그런 로그들을 제공을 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배포 작업이 끝났네요. Build 관련된 로그를 한번 볼까요? 여기서 repository clone 하고요.
이렇게 코드를 clone하고 네, frontend 쪽 build, Next.js build죠. 이렇게 build가 네, 이렇게 마쳤고요. 이렇게 build가 되게 돼서 이제 뒷단에서는 여러 환경들 구성을 해갖고 이제 배포 작업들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 서비스는 현재 서비스 가능한 상태예요. 서비스 가능하고 사용자 트래픽에 따라서 자동으로 scaling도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도메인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도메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도메인이 발부가 되고요. 이 도메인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custom 도메인으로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갖다가 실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아까 똑같은 그런 페이지가 잘 뜨죠. 이렇게 네, server side rendering 형태 형태로 보이는 거고요. 네, client side rendering 형태고 네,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이 페이지가 진짜 server side에서 렌더링 된 건지 서버 측에서 렌더링 돼서 전송된 그 결과가 화면에 보이는 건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리가 앞서서 코드를 작성을 할 때 이 코드에 이렇게 로그를 심어놨죠. 이렇게 server side rendered page라고 이렇게 로그를 심어놨습니다. 얘가 만약에 서버에서 실행이 되는 거면은 내 서버 측의 로그가 남겠죠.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우리가 이렇게 남기는 로그는 CloudWatch Logs로 저장이 되게 돼요. 그럼 이제 이 로그가 CloudWatch Logs에 잘 남았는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CloudWatch로 들어왔고요. 여기 log groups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Amplify 관련된 로그가 생성이 되게 되고요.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아이디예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제 내 방금 삼 분 전에 내 로그가 남았죠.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남긴 형태의 이런 server side rendered page에서 이렇게 로그가 잘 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서버에서 실행되는 어플리케이션은 로그가 남으면서 이렇게 CloudWatch Logs로 저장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Amplify의 hosting 기능을 이용해서 Next.js 기반의 SSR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서버 관리를 할 필요가 없고요. 사용자 요청에 따라서 자동으로 확장이 돼요. 운영할 때 아주 편리하겠죠. 특히 backend 서버 운영 경험이 많지 않은 front 개발자 분들이 사용하실 때 아주 유용합니다. Amplify는 모바일 frontend 개발자가 full stack 앱을 쉽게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 환경을 제공하고 있어요. 전체 Amplify를 구성하고 있는 component는 우측 상단에 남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중에서 Amplify Hosting을 이용한 것이고요. Amplify Hosting은 오늘 함께 살펴본 것처럼 CSR, SSR, 그리고 SSG 형태의 hosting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씨아이씨디, pull request를 보냈을 때의 미리 보기, 모니터링 등등 다양한 형태의 배포, 운영 환경을 지원하고 있어요.
AWS에서 Frontend 시스템을 배포하고 운영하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쉽고 빠르게 Amplify Hosting을 이용해서 Next.js 기반의 SSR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스타트업에서 엠브이피를 개발하거나 서버 관리 운영 경험이 없거나 또는 개발 운영, 생산성 향상이 필요한 분들에게 매력적인 도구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짧은 데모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